생각하는 시간을 단축시키는 로지컬 씽킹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는 비주얼 로지컬 씽킹 책 내용을 기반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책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 책은 생각하는 시간을 단축시키는 육십구 가지 로지컬 씽킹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즉, 생각하는 힌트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 힌트를 통해 머리를 활성화시키고 문제 파악, 생각하는 단계, 정답 도출과 같은 사고의 과정을 거쳐 문제 해결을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로지컬 씽킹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훈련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로지컬 씽킹의 기술을 알기만 해서는 아무 의미가 없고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도록 단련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먼저 로지컬 씽킹이란 객관적으로 사물을 파악해서 구조를 이해하고 정확한 판단을 내려서 바람직한 결과를 얻기 위한 활동을 말합니다. 즉, 논리적인 과정으로 사물을 판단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로지컬 씽킹 과정을 통해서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럼 논리적인 문제 해결 방법인 로지컬 씽킹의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출을 지금 매출을 오십 퍼센트 향상시키자라는 목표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막막함을 느낀다면 이때 로지컬 씽킹을 이용하면 목표를 달성할 때 큰 위력을 발휘합니다. 로지컬 씽킹을 하기 위해서는 목표 달성을 위한 과제가 무엇인지 먼저 객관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 시장 성장에 맞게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면 되는지 아니면 시장이 축소되어 있어서 점유율을 크게 늘려야 하는지 이러한 것들을 객관적으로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점유율을 늘려야 한다면 제품, 고객수, 판매 점수 등 핵심 대상을 확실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객관적으로 과제를 이해하고 요점을 파악하면 자연스럽게 필요한 정보와 분석도 명확해지므로 올바른 판단이 가능해져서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로지컬 씽킹의 기본은 피라미드와 MECE 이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라미드 구조는 복잡한 것을 작게 여러 단계로 나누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는 사물을 구조적으로 분해하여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물을 분해해서 생각할 때 MECE 또한 중요합니다. MECE는 누락 없이 중복 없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검토 단계에서 누락되거나 중복된 것이 있으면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논리적인 결론을 이끌어내지 못하기에 이 두 가지 기본을 잘 숙지하도록 해야 합니다.
로지컬 씽킹이 논리적으로 생각하기 위한 방법이라면 논리적으로 발상하기 위한 방법인 래터럴 씽킹 발상법도 있습니다. 로지컬 씽킹이 사물을 깊이 파고드는 수직 사고를 말한다면 래터럴 씽킹은 옆으로 발상을 넓히는 수평 사고를 이야기합니다. 인기를 끄는 상품들은 래터럴 씽킹에서 탄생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대용, 역전, 결합, 강조, 제거, 병렬 이렇게 여섯 가지 착안점을 기준으로 래터럴 씽킹의 전형, 전형적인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지갑으로 대용해서 모바일페이가 탄생했고, 흔들면 안 되는 탄산음료를 흔들어서 먹는 발상의 역전을 통해 환타쉐이커 흔들흔들이 탄생했고, 전화, 음악, 피디에이 기능 이거를 결합해서 스마트폰이 탄생했고, 개인 쇼핑 봉투를 강조함으로써 에코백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맥주에서 알코올을 제거한 무알콜 맥주가 탄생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불과 소비의 순서를 바꿔서 먹은 만큼만 요금을 지불하는 오피스 글리코가 탄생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을 살펴보면서 발상을 넓혀 나가는 것의 중요성을 알 수 있습니다. 책에서 소개하는 육십아홉 가지 노하우 중 세 가지 노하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를 때는 그룹핑부터 시작하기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사물을 미시로 분해하기란 어렵기에 생각나는 요소를 걸러내서 그룹핑을 시도하면 구조가 서서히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접근은 문화인류학자인 가와키타 지로의 이니셜을 따서 케이제이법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다양한 요소를 작은 그룹으로 묶고 나아가 그것을 중간 그룹과 큰 그룹수로 묶는 작업을 통해 MECE 피라미드 구조를 만들어 나갑니다. 이렇게 그룹핑을 이렇게 하는 작업을 하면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결론부터 먼저 말하기입니다. 결론을 먼저 말한 다음에 근거를 말하는 순서로 소통하면 자신의 생각을 쉽게 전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가장 알고 싶은 것은 결론이기 때문입니다. 이 노하우는 말하고자 하는 것의 가설과 결론을 먼저 말하는 선답화 형식을 구사하는 것으로 피라미드 구조를 위에서부터 설명하게 함으로 듣는 사람도 이해를 쉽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기승전결의 구조로 이야기를 꾸며서 독자의 눈길을 끄는 소설가는 전혀 다른 형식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목표 설정이 스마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지컬 씽킹의 최종 목적은 결과를 내는 것입니다. 생각한 것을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항상 목표 설정이 스마트해야 하는데, 여기서 스마트는 목표를 설정하고 행동할 때 조심해야 할 다섯 가지 용어를 정리한 것입니다.
할 일이 구체적인가? 목표를 정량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가? 목표를 납득하고 있는가? 목표는 현실적인가? 지금이 적절한 타이밍이고 기한이 확실하게 정해져 있는가? 스마트는 이러한 의미들을 담고 있습니다. 올바르게 생각하고 올바른 결론을 내는 것이 본래 목표인 로지컬 씽킹은 업무나 생활에서 실제로 도움이 되어야 비로소 의미를 갖습니다. 문제 설정부터 문제 해결의 발견, 그 마지막은 행동임을 기억하고 로지컬 씽킹의 마지막 작업에 있어서 스마트 원칙을 떠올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